이곳 그 봉화에서의 그 풍수 기원이 더욱 의미가 있는 것은 춘천 기준으로 그 시계 방향, 그 다섯 시 방향으로의 그 이동이라는 점입니다. 이렇게 되면 바로 부의 그 활성화 구역으로 또 우리가 이동한 셈이 됩니다. 풍수에서 이 동남쪽 방향은 우리의 그 재물운을 크게 그 발복시켜 줄 수 있는, 돈복을 크게 그 활성화시켜 줄 수 있는, 풍수에서 또 가장 그 선호하는 그 부의 그 활성화 구역이라는 것입니다. 또 지방 그 풍수 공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시계 방향 그 다섯 시 방향 그 남동 구역은 그 공간의 면적이 또 크든 적든 또 상관하지 않고 가장 그 금싸라기 땅인 그 명동 땅, 강남 땅의 그 대접을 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공간을 그 가치 있게 그 풍수적 활용을 하셔야 합니다. 그곳에 그 재정적인 풍요를 몰고 올 그 풍수 소품을 꼭 두시는 것이죠. 그 공간이 그 빈 공간으로 방치되어 있다든지 혹은 또 버려야 될 물건을 그 잠시 두는 또 그런 공간으로 그 시계 방향, 그 다섯 시 방향, 동남 방향을 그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. 집안 그 풍수 공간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. 우리가 춘천에서 간절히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을 한 그 응집되어 있는 그 원력이 바로 그 부의 그 활성화 구역으로의 그 이동 때문에 더 큰 그 가치를 지닌다는 점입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또 이 봉화 땅에서 하게 되는 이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을 통해서 크게 그 재수 발복하는 그 계기로 삼아 보시기 바랍니다. 또 지금 그 여러분들께서 집안 그 풍수 공간에서 그 시계 방향, 그 다섯 시 방향, 집안에서 그 남동 방향에 그 무엇이 있는지, 그 남동 구역, 즉 부의 그 활성화 구역에 어떤 소품이 그 배치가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들 해보시기 바랍니다.